네, 안녕하세요. 어, 솜쓰입니다. 오늘 오 시리즈 전체 랩핑을 진행하고 있는 도중인데 어, 전체 랩핑을 진행하면서 이제 PPF 작업까지 같이 맡겨주셨어요. 옛날에 한, 뭐 옛날도 아니죠. 한 삼 년? 사 년 전만 해도 랩핑을 했을 때 피피에프를 해야 되나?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대부분 랩핑한 다음에는 피피에프를 안 하는 게 좀 하나의 뭐랄까 암묵적인 어, 이런 작업 방식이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랩핑을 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랩핑을 하시면서 피피에프를 같이 받아주시는 분들도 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게 그런 이유를 들어보니까 어, 랩핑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이 년만 쓰는 그런 드레스업 시공이 아니에요. 뭐 필름을 저렴한 제품으로 쓰거나 했을 때, 어, 수명이 얼마 안 되니까, 어, 쉽게 갈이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어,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들은 뭐 최소 삼 년에서 많게는 오 년까지도 어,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필름을, 어, 좀 오래 이쁘게 좀 관리도 쉽게 그리고 손상도 방지해주면서 운행하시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많이 해주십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본넷, 그 다음에 생활보호 패키지, 도어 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 손상이 가장 많이 가는 부위만, 어, 부분적으로 시공을 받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필름지 같은 경우는 이 안 도장면이 지금 그레이 색상이에요. 그레이 색상인데 돌방이 맞게 되면은, 특히 본넷 같은 경우는 돌병 맞게 되면은 도장면도 까지듯이 필름도 까집니다. 필름이 까지게 되면, 어, 도장면은 이제 철판이 보이지만 필름지는, 어, 이 도장면의 색상이 보여요. 그래서 어, 좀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차량을 스포티하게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본넷 PPF 진짜 많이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자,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결과물이 나왔는지, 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PPF 시공은 이렇게 물을 이용한, 어, 습식 작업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일반 랩핑 필름과는 조금 다른, 어, 방식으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피피에프는 이 물의 농도를 굉장히 잘 맞춰야 돼요. 이게 도장면에 필름을 붙일 때랑, 어, 필름지에 필름을 붙일 때랑, 어, 농도가 조금 다릅니다. 이게 작업 팁인데, 예.
네, 네, 지금 어, 전체 랩핑 플러스 이제 본넷 피피에프까지 어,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뭐 몇백만 원짜리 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뭐 명품 가방 몇백만 원짜리 사도 어, 가죽 보호제 발라주면서, 그리고 큰 로고 장식 같은 경우는 거기에 붙이는 필름도 따로 팔더라고요. 어, 그런 것도 붙여놓고 관리를 해주시는데, 어, 차량 같은 경우는 몇 천만 원 혹은 뭐 몇 억대를 호가하는 그런 고가의 물건이기 때문에 어, 내가 주행을 하다가 좀 빠르게 좀 스포티하게 주행하는 스타일이다. 그럼 당연히 필연적으로 뭐 스톤 칩이나 어, 이런 앞쪽에 어, 손상 요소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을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프론트 쪽 꼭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캐치를 해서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어, 자, 근데 사실 어, 피피에프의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겠죠. 어, 고가의 시공이니만큼 어, 시공 비용이 조금 부담되실 수 있다고 어, 충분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은 이제 뭐 판 시공이라기보다는 어, 부분적으로 뭐 미러 커버, 헤드라이트, 도어 컵 엣지, 뭐 트렁크 lid 주유구 등 어, 이런 식으로 시공을 많이 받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추가하신 만큼 어, 그 효과는 어, 확실하게 보시는 게 바로 이 PPF 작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 어, 그레이 색상이었습니다. 그레이 색상에서 어, all black으로, 어, 메탈릭 블랙으로 전체 랩핑을 깔끔하게 진행해드렸고, 이제 출고 준비만 마친 상태인데, 어, 피피에프를 붙일 때 특히 넓은 판을 붙일 때는 본드 터짐 자국이 남지 않게, 특히 이제 이 앞부분 쪽, 앞부분 쪽이 좀 그런 현상이 많은데, 어, 그런 게 남지 않게 작업을 잘 해주고 출고를 진행해줘야 됩니다. 광도가 대박입니다.